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레위기 20장 말씀은 앞서 18장, 19장에서 나오는 그 율법을 어겼을 경우에 대한 어떻게 처벌할 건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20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오늘 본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은 종교적인 죄에 대한 처벌을 다루고 있고, 9절에서 26절까지는 가족 내의 성적인 죄에 대한 처벌을, 그리고 마지막 27절 말씀은 다시 종교적인 죄에 대한 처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에서 8절 말씀은 종교적인 죄에 대한 처벌의 말씀입니다. 앞서 레위기 18장 21절 말씀에서 몰렉 숭배는 금지되었습니다. 만일 몰렉에게 제사를 지내는 죄를 범하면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특히 몰렉 숭배에 대한 사형 방법은 돌로 쳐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이외에도 이스라엘에서 돌로 쳐 죽이는 사형 방식에 해당하는 죄는 신접하는 자, 간음한 신부, 신성모독자, 안식일 규례 위반자, 우상숭배자, 패역한 자녀입니다. 자신을 몰렉에게 제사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자식을 몰렉에게 제물로 드린 일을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어떤 병이나 또 사고를 통해서 그 몰렉 숭배자를 처벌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 가족에게도 진노하여 그 죄를 갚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레위기 19장 31절 말씀은 접신하는 자와 박수무당을 따르지 말라고 하면서 그들과의 접촉을 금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6절 말씀에서는 접신하는 자와 박수무당을 따르는 자의 그 죄인에 대한 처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사형을 하겠다는 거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10계명 제1계명과 2계명을 어긴 경우, 즉 종교적인 죄에 대한 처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 즉 종교적인 죄에 대해서는 강력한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즉 사형에 처해졌고 또 그 방법은 죄인을 돌로 쳐 죽여야 하는 끔찍한 방법이었습니다. 이것은 죄인을 처벌하는 동시에 아마 돌을 던져 또 처형하는 자들, 그들에게 교육적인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친한 사람이 종교적인 죄를 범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서 그에게 돌을 던져야 한다면 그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해야 했겠죠. 그러면서 자신은 하나님 편의 선자라는 것을 증명해 보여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는 과정에 또 자신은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인 범죄자에 대한 처형은, 그것에 동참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심판이기도 하면서 또한 동시에 그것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또한 거룩한 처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들끼리는 거룩한 처벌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율법을 완성하신 이유도 있고 또 심판은 하나님께 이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당장 처벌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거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간다면 결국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즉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고 용납하시는 하나님께서도 최후의 그날엔 우리 모두를 심판대 앞에 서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성화는 칭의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구속의 은혜에 잠겨 있을 때 우리가 칭의의 은혜를 맛보고 또 그렇게 감사를 고백할 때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거룩해지고 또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최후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딴 생각을 하거나 딴 데 마음을 두지 않기 위해 날마다 십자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를 또한 날마다 묵상하며 그 은혜 가운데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적으로 구하는 삶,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새롭게 하루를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기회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